영아 상태로 죽은 어린아이는 자기가 스스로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자범죄는 짓지 않았지만 원죄가 유전되기 때문에 우리 기독교 교리의 가장 중요한 교리가 무엇이냐면 전적 타락, 전적 부패의 교리입니다. 모태 속에서, 그러니까 시편 51편 5절에 보면은 반드시 거듭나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 근거 구절이 있어요. 시편 51편 5절에 내가 다윗이 고백합니다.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모친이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51편은 언제 지었냐면 그 위에 보시면 밧세바 동침한 후에 선지자 나단이 저에게 온 때에 지은 시입니다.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모친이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하는 말씀은 그 원죄가 유전된다는 얘기입니다. 봅시다. 시편 51편 가봅시다. 5절은 그렇게 나와 있고 3절에 보시면 대전하는 내 죄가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대전하는 내 죄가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하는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 죄가 앞에 있다는 것은 내가 죄밖에 선택할 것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나라는 존재는 죄라는 재료로 만들어졌다는 고백입니다. 죄인이 예수를 믿어 구원받게 하실 때에 반드시 어떤 일정한 방법을 순서를 따라서 질서를 따라서 구원하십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고린도전서 1장 21절에 보시면 전도의 미련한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복음을 들음으로써 들을 기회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 말입니다. 그럼 영아는 그를 들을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영아에게 들을 기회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제까지 하나님의 특별한 시간에 대해서 여러 시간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하나님은 순간을 영원처럼 쓰시고 영원을 순간처럼 쓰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것이 능히 충분한 하나님의 구원의 조건이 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영아들이. 그러니까 영아들이 자신을 책임질 수 있는 나이에 이를 때까지 하나님의 특별한 배려가 있었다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추정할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영아의 구원 문제는 성령의 뜻에 맡기고 우리가 따라가야 한다 이 말입니다. 택함받은 영아는 성령에 의해서 거듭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거듭나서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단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작정하신 택하신 영아에 한해서입니다. 물론 부모의 그 신앙도 조금 영향이 있지만 부모가 믿음이 좋다고 해서 영아가 구원받는 것은 절대